보티첼리의 비너스를 쏙 닮았지만 완전히 다른 비너스다. 사진작가 크리스 조던의 디지털 작품 비너스다. 이 새로운 비너스는 신화처럼 물방울이 아닌 24만 개의 비닐봉지에서 태어났다.
24만이라는 숫자는 뭐냐? 이게 놀랍게도 우리가 전 세계에서 매 10초마다 쓰고 있는 비닐봉투의 숫자입니다.
그래서 그런 걸까? 조던의 비너스는 원작과 달리 눈물을 보이고 있다. 플라스틱 쓰레기에 속절없이 죽어가는 동물들을 위한 것이라고 한다. 하지만 미세 플라스틱이 우리 몸에 쌓일 수 있는 상황에서 비너스의 눈물은 인간에게도 해당된다. 우린 지금 비너스의 눈물을 닦아야 한다. 이 시기를 놓친다면 그 다음으로 눈물을 흘릴 차례가 우리라고 비너스는 경고하고 있기 때문이다.